경제적 자유로 가는 첫걸음, 하루 십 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직장인 불편함 없이 소비 줄이기, 투자 수익률만큼이나 중요하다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두 개 영상이 아마 그 인트로 뮤직이 그 저작권과 관련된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영상 두 개를 오늘과 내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은행은 보복소비 분출하면 물가 상승, 압력이 커질 수 있다라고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아, 한국은행의 어, 발표에 의하면 보복소비가 분출되면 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다. 자, 경기 회복기에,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로 눌렸던 소비가 분출될 경우에 이런 수요의 에, 압력이 강해지면서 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요즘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말, 펜트업 소비, 에, 보복 소비라는 거죠. 사실 보복 소비라고 하는 것은 정식 명칭, 공식적인 명칭은 아니고 펜트업 소비가 맞는 말입니다. 펜트업 소비라고 하는 것은 뭐 전쟁이나 전염병으로 인해서 소득은 있지만 소비되지 못했던 것이 한꺼번에 소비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그냥 억눌렸던 것을 소비하는 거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어, 이천이십 년 작년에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의 가계저축률은 전년에 비해서 육 점 구 퍼센트가 아, 상승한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아, 거의 저축률이 예년에 비해서 두 배 정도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 저축을 더했다라기보다는 소비되지 못한 잉여자금이 생겼다라는 뜻이겠죠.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경기회복세가 빨라, 빨라지게 되면 당연히 이제 물가 상승의 압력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과 유럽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보통 일반적으로 미국은 일 년에 일조 오천억 달러 정도의 가계저축이 일어나는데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삼조 오천억 달러의 가계저축이 있었다고 하니까 그만큼 펜트업 소비의 여력이 높아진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코로나 이후에 잉여소득이 증가해서 어, 이것이 이제 저축률, 저축률의 상승으로 이어진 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 같은데요. 코로나 시기에 억눌린 눌린 소비가 있는지 한번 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억눌린 소비라는 것은 쓸 돈은 있는데 소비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잉여자금이 있는가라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이 펜트업 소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아, 저축을 더 많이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불편함 없이 소비를 줄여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선입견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소비를 줄인다라고 했을 때 소비를 잘 줄이지 못하는 경우, 아, 먼저 소비를 저, 줄여야 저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선입견 때문입니다. 자, 만고불변의 진리가 우리가 과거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예, 결국 선저축이 가장 좋은 저축이다. 그러니까 먼저 하지 않으면 절대 저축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소비를 줄이고 나서 저축하겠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우리가 여러 번 시도를 해봤지만 소비를 줄여서 저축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먼저 저축을 해야만 그거에 맞춰서 소비가 굴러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선입견을 깨야만 우리가 불편함 없이 소비를 줄일 수 있다. 먼저 저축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동안의 과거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왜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초기에 신입사원 시절에 돈을 모으지 못할까? 첫 번째는 소비 통제 어려움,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마-, 너무 적은 월급, 세 번째는 너무 낮은 이자율, 그리고 네 번째는 목적이 어떤 것으로 저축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유를 네 가지로 우리 설문조사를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저축을 못하는 이유가 이 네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에, 제가 과거에 이제 만나보면, 직장인들을 만나보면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에, 본인의 월급에 비해서 정말 돈을 잘 모은 분이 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저축을 열심히 했느냐. 그분들도 어, 똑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소비 통제가 어렵고 월급이 너무 적고 이자가 낮기 때문에 열심히 저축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축을 못하는 사람들의 핑계가 저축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는 강력한 동기가 되고 있다라는 아이러니한 사실입니다. 자, 소비 통제가 안 돼서 돈을 못 모은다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듣는데, 아, 이것은 뭐 당연한 겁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돈이 있으면 당연히 쓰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다라는 거죠. 정말 소비 통제가 안 돼서 저축을 못하는 걸까요? 아, 그건 아닙니다. 소비 통제가 안 돼서 저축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축을 안 하기 때문에 소비 통제가 안 되는 것이죠. 따라서 첫 번째 선입견은 내가 소비를 줄인 다음에 저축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것을 깨야만 불편함 없이 소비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소비를 줄이면 굉장히 불편해질 거다라는 선입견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학생 시절에 용돈을 받아 사용하던 시절은 아마 늘 돈이 없었을 겁니다. 뭐 지금보다 훨씬 없었겠죠.
어, 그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활을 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뭐 많이 사용할 수 있다면 훨씬 더 편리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소비를 줄인다고 해서 불행해지고 소비를 늘린다고 해서 행복해진다라는 것은 대단히 큰 선입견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 여기 귤이 세가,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귤을 소비하면 백만큼 행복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경제학에서 효용이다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죠. 만족도입니다. 만족. 자, 그런데 똑같은 귤인데 그 자리에서 두 번째 귤을 먹으면 이상하게도 효용은 칠십밖에 되지 않습니다. 늘어난 효용은 칠십밖에 안 된다. 아까는 백이 늘어났는데 지금은 칠십밖에 늘어나지 않는다. 자, 세 번째 귤을 소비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십밖에 효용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소비를 하면 할수록 효용의 전체 합은 늘어나는데 한 번 소비를 늘릴 때마다 늘어나는 효용은 계속 줄어든다. 이것이 바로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죠. 자, 이 소비를 우리가 적절한 안배를 가지고 하면 어떨까? 자, 첫 번째 귤을 소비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만족이 백이다. 약간의 인터벌을 두고 그 자리에서 소비하지 않는 겁니다. 소비를 멈추는 거죠. 이 소비를 멈출 수 있는 결단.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 그 귤을 먹게 되면 다시 예, 효용은 백이 됩니다. 여기서 소비를 멈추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 또 소비를 하게 되면 역시 백이죠. 아, 좀 전에 우리가 귤 세 개를 앉은 자리에서 그대로 다 소비하면은 귤 세 개에 우리가 이백이십이라는 효용, 만족도를 느꼈다면 아, 지금은 약간의 인터벌을 둠으로써 삼백이라고 하는 효용을 느낀다. 결국 소비라고 하는 것은 그 절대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무한정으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안배가 필요하다. 가장 소비할 때마다 가장 최대 효용을 느낄 수 있는 소비를 해, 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과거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음, 기대분의 성공이 행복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행복은 어떤 기대 수익률에 돈이 어느 정도의 분자값이 늘어나느냐가 행복을 나타내는 거다. 자, 행복하지 않은 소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똑같은 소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아, 기대 수익률이 너무 높으면 어, 행복하지 않은 소비가 될 수 있다. 아까 가장 기대 수익률이 높았던 소비는 어떤 거였습니까? 귤 세 개 중에 세 번째 귤의 소비였죠. 세 번째 귤의 소비는 기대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일정 시간 인터벌을 두고 난 후에 첫 번째로 했던 소비가 가장 기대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가장 수입 대비 행복도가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의 선입견을 깨야만 한다. 내가 소비할 때마다 가장 효용이 높은 소비를 하고 있는지, 예, 자, 아, 오늘 먹은 치킨이 유다, 유달리 맛이 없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오랜만에 먹은 치킨이 아니라 어제, 엊그저께도 치킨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소비를 하더라도, 똑같은 소비를 하더라도 이렇게 효용이 달라지는, 효용이 세 번째 귤, 세 번째 치킨과 같은 소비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계속해서 소비 금액은 커지지만 나의 효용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더 많은 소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선입견과 두 번째 선입견을 깨야만 우리가 불편함 없이 소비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이 불편함 없이 소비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월 소비 예산을 세 가지로 다시 만들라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계부 앱 같은 데 보면 이 소비를 이렇게 예산을 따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한 달 예산 백만 원 이렇게 정하는 것이 아니라 쇼핑은 이십만 원, 외식은 삼십만 원, 문화는, 문화생활비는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세분화하면 할수록 나의 한 번의 소비는 기대 수익률이 낮은 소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패션 쇼핑, 생활, 그다음에 식대, 문화생활비, 쇼핑 유흥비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나누어서 어, 예산을 만들고 그 예산에 맞춰서 소비하는 습관을 갖게 된다면 에, 불편함이 아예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불편함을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기대 수익률이 낮은 소비를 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 자, 코로나가 이제 서서히 극복되는 그런 분위기가 사회에 만연되고 있는데 펜트업 소비, 보복 소비에 휘말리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운 돈 공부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